오늘은 변비가 싹 사라지고 피부에 윤기가 흐르게 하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나이가 들면 늙은 피부가 보기 싫어서 거울도 안 보게 되고 장 운동도 젊을 때 같지 않아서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당근 자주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당근을 좋아해서 거의 매일 먹는 편입니다. 당근은 약으로 쓸 만큼 효능이 좋은 채소인데요. 매일 당근 하나씩 먹으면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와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근과 이것을 같이 먹으면 효과가 따따블이 된다고 합니다. 변비가 있거나 피부 좋아지고 싶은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장수를 위한 모든 정보 장수마을입니다. 지금은 마트에 흔하디 흔한 게 당근이지만 옛날에는 당근이 약재로 쓰이던 귀한 몸이셨는데요. 현대의학에서는 당근이 여러 암의 발생 위험을 줄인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닝보대학 부속 의과대학 병원에서 진행한 이천십팔 년 메타 분석에 따르면 당근 섭취량이 많을수록 유방암 위험이 감소하고 또 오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시행한 이천이십 년 남덴마크 대학교 임상연구에 따르면 당근은 결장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국 암연구협회에 따르면 당근과 같은 전분이 들어있지 않은 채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관암 발생 위험이 감소한다고 하고요. 이외에도 당근이 위암, 대장암, 전립선암, 백혈병, 폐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많은데 이 연구들이 공통으로 가리키는 핵심 요인은 카로티노이드라는 높은 항산화 활성도를 가진 물질이에요. 이런 항산화제는 궁극적으로는 산화 스트레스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요, 이러한 효과는 카로티노이드를 음식으로 섭취했을 때만 나타난다는 사실이에요. 영양제 섭취로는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를 얻기 어렵다는 겁니다. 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무려 식약처에서 권장하는 하루 섭취량의 일곱 배나 들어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전환이 되는데요. 이 비타민 A가 어디에 좋냐? 바로 눈에 좋습니다. 즉, 당근을 먹어야 할 분은 첫 번째, 안구 건조가 심하신 분들인데요. 인공 눈물 넣지 마시고 매일 당근 하나씩 챙겨 드셔보세요. 그리고 노화로 인한 백내장이 왔다든지 특히나 황반 변성에도 루테인 대신 당근 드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당근이 안구에 관한 모든 질환들을 예방해 주는데요. 이 베타카로틴이 비타민 A로 바뀌고 비타민 A가 바로 간에서 시력과 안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로놉신이라는 물질을 만드는 걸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간이 오백여 가지가 넘는 일을 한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밝혀지지가 않은 일까지 하면 수천 가지가 넘을 텐데 간이 하는 일을 조금이라도 쉬게 해주니까 당연히 눈이 좋아지는 겁니다. 두 번째, 간 기능을 좋게 하기 때문에 당연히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하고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가 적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다음 우리 몸 어디로 나타나느냐? 바로 피부로 나타납니다. 이천십 년 미국 농무부 소속 인간노화 영양연구센터 연구에 따르면 천연 카로티노이드 공급원인 당근을 섭취하면 햇빛으로 피부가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또 당근의 비타민씨는 피부의 콜라겐 형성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근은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피부의 상피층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세 번째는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심혈관 질환으로 가죠. 당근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카로티노이드가 많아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게 많은 연구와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니까 어떤 질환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바로 뇌졸중입니다. 하버드대에서 시행한 대표적인 연구가 있는데요. 팔 년 동안 구만 명에 달하는 여성 간호사를 대상으로 해서 당근을 매일 섭취한 군과 그렇지 않은 군, 일주일에 두 번 정도밖에 안 먹은 군을 비교를 했더니 무려 뇌졸중의 확률이 칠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당근은 우리 인간에게 주는 이점이 많기 때문에 안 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당근을 매일 먹어주면 좋은 음식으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당근의 효과를 더 올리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생으로 드셔도 괜찮지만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기름에 살짝 볶아서 먹으면 흡수율이 무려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사과와 마찬가지로 당근의 껍질에는 많은 항산화 물질이 있어서 깨끗이 씻어 껍질까지 먹는 게 좋습니다.
외국에 아주 오랫동안 자연치유요법을 실시하는 병원들이 있는데요. 세계 일 위이기도 하고 미국 일 위이기도 한 미국의 메이오 클리닉과 스위스에 있는 벤나병원에서는 아침에 제공하는 주스가 두 가지 있습니다. 바로 사과와 당근 주스예요. 아침에 사과와 당근을 같이 갈아 드시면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를 빨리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바로 변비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것저것 다 먹어봐도 안 드신다면 사과와 당근을 갈아서 드셔보세요. 바로 효과 보십니다. 사과의 껍질에 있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변비에 정말 좋다는 것도 밝혀졌고, 당근은 비염에도 좋고 고혈압도 예방하고 당뇨도 예방하고 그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사과와 당근을 갈아 드셨을 때는 첫 번째 소화가 잘 되니까 당연히 배변 활동이 잘 됩니다. 피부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피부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사과와 당근 결합이 강력한 효과를 내는 이유는 영양상 보완이 되어 이 항산화 물질들이 우리 몸에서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땅이 가지고 있는 모든 영양소를 품고 있다는 당근 섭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변비와 피부 미용에 탁월한 당근 매일 드시면서 늘 쌩쌩하고 건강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